이 제품은 헤즈로 에덴 원목 식탁 세트 사 인용입니다. 이 식탁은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며 크기는 식탁 천이백 곱하기 칠백 곱하기 칠백이십 밀리미터, 의자는 사백 곱하기 삼백팔십 곱하기 육백구십 밀리미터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원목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walnut 색상과 자연스러운 나뭇결이 특징입니다. 패브릭 소재의 의자가 함께 구성되어 있어 편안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히 반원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벽면에 붙여 사용할 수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유용합니다. 설치 과정도 매우 간편하고 조립 시 필요한 목공용 본드까지 제공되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따뜻한 느낌의 원목 가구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헤즈로 에덴 원목 식탁 세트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보세요. 이 제품은 동서가구의 리빙스 원목 사 인 식탁 테이블 디에프 구공삼팔삼일입니다. 클래식하고 앤틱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요 소재는 원목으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안정적이며 색상은 앤틱톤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설치는 간편하게 이루어지며 배송도 서울과 경기 지역은 칠십 일 정도 소요됩니다. 일 년 품질 보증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식탁을 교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보니애 가구의 나탈리 포세린 세라믹 천사백 식탁과 의자 포피 세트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라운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식탁 크기는 천사백 곱하기 팔백 곱하기 칠백삼십 밀리미터로 넉넉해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앉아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십오 티 두께의 통 세라믹 상판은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크래치에 강해 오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의자는 폭신한 쿠션감이 있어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니애 가구 나탈리 식탁 세트는 가성비 좋은 고급스러운 선택으로 깔끔하고 실용적인 주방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